안녕하세요. 저는 대금 연주자 박경민이라고 합니다. 롤링핑거를 쓰면서 제일 먼저 느꼈던 건 외국에서 마사지 받던 느낌을 받는 어떤 기분을 느꼈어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누워있으면 이 therapist가 얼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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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주는데 손의 놀림이 롤링핑거의 느낌인 거예요. 손 같은 경우는 속도가 잘 나오지 않는데 이거는 굉장히 균일한 속도로 얼굴에 있는 근육을 진동시키면서 돌려주니까 근육도 풀어지면서 그리고 처져 있는 얼굴을 약간 올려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괄사를 자주 썼었어요, 이전에는. 괄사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해야 되잖아요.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롤링핑거는 대고만 있어도 자체 롤링의 힘으로 관리가 가능하고, 그리고 진짜 더 좋았던 거는 어깨도 가능한 거예요. 제가 악기를 들고 연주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얼굴에 약간의 그 수분감이나 유분감이 있는 제품을 먼저 바르고 롤링핑거를 하는데요. 이거를 바를 때 목과 어깨까지 충분히 발라서 양쪽에 있는 어깨 그리고 뒷목까지 풀어주는 역할을 하니까 이거는 일석삼조고 제가 샵에 가서 들어가는 돈을 아낄 수 있는 굉장히 경제적인 제품이기도 합니다.